한여름 같았던 도쿄의 5월, 자전거 대여로 이틀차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일본 번호 없이도 가입 가능하고 앱으로도 빌릴 수 있어 편리했던 헬로사이클.
도쿄 따릉이.
도쿄는 구석구석 여행하고 싶을 때 자전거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특히 이번에 전기 자전거는 처음 타봤는데 오르막도 편하게 다닐 수 있어 진짜 신세계였습니다.
오랜만이야.
갓파바시 아저씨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진짜 반가웠습니다. 오늘의 첫 목적지는 도쿄 올 때마다 꼭 들르는 100년 가까이 사랑받아온 기사텐 카야바 커피입니다. 저랑 진이 둘 다 정말 좋아하는 곳이라서 코로나 때 혹시 사라지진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여전히 그대로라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저희는 2층 다다미방 신호등뷰 자리에 앉았습니다. 카야바 커피에서는 샌드위치를 주문하면 이렇게 국물을 같이 내주는데요. 이게 의외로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뭔가 술 먹은 다음 날에도 맛있게 잘 들어가더라고요. 카야바의 명물 타마고 산도도 나왔습니다. 아, 오래된 키사텐이라서 메뉴 바뀔 일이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타마고 산도 빵이 사워도우로 바뀌었더라고요. 두툼한 계란말이에 겨자랑 마요네즈가 들어가서 여전히 질리지 않고 맛있는 맛이었지만 저희가 워낙 클래식한 타마고 산도를 좋아했다 보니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바뀐 버전은 산미 있는 아이스커피랑 잘 어울려서 궁합은 좋더라고요. 피크타임을 피해갔더니 조용하고 아늑해서 여유롭게 공간을 누리다 나왔습니다. 다음엔 1층에도 앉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같은 동네에 있는 이곳 역시 카야바처럼 80년 넘은 목조주택을 이용해 만든 공간입니다. 저는 이곳의 오시 올리브라는 가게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소금과 올리브유, 발사믹 같은 소스류를 파는 곳입니다. 4년 만에 다시 왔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되게 반겨주시더라고요.
완전 오미야게.
친구들 선물해줄 오미야게 몇 개 챙기고
이것도 귀여워. 이건 좀 양이 많네.
그리웠던 와인 도둑 올리브 글라스도 몇 개 샀습니다. 저는 이 친구 되게 좋아합니다. 와인이나 위스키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これはね、
가게는 진짜 작지만 신기한 것도 많고 시식도 가능해서 올 때마다 늘 즐거운 곳입니다.
아, 甘い. <laughs>
카야바에서 운영하는 빵집이랑 크래프트 맥주집도 옆에 있으니 도쿄도 미술관이랑 코스로 해서 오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맥주집도 예전에 가봤는데 나 술 마시기 좋더라고요.
무더위를 뚫고 도쿄도 미술관에 왔습니다. 자전거를 빌린 채 전시를 보자니 왠지 요금 폭탄 맞을 것 같아서 반납하고 돌아오기로 했는데 그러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헬로사이클 반납 주차장이 되게 멀었는데 길까지 헷갈리는 바람에 땡볕에서 1시간 넘게 헤매다가 돌아오니 거의 탈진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기대했던 전시도 취향이 아니어서 저질 체력은 호텔에 돌아가고 싶어져 버렸는데요. 체력왕 진이가 상설전까지 구석구석 둘러보는 동안 저는 다음에 어디 갈지 행선지를 물색했습니다. 어떻게 갈까 고민하다가 택시를 타기로 했습니다. 사실은 이때 택시 안에서 조금 다퉜는데 굳이 다퉜다는 얘기를 하는 이유는 다음 장소가 너무 좋아서 둘 다 자연스럽게 화가 풀렸기 때문입니다. 정원을 품은 초록빛 외관이 멋진 이곳은 140년 된 소바집 칸다 야부소바입니다. 식사하러 왔는데 뭔가 도심 속에 있는 별장 같은 곳 놀러온 기분마저 들더라고요. 들어가는 순간부터 자동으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대부분의 소바집은 브레이크 타임이 없어서 인기 많은 곳은 애매한 시간대에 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3시 넘어서 갔더니 자리가 많아서 멋진 정원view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 칸다 야부소바는 재밌게도 메뉴를 주문하면 카운터의 직원이 노래하듯 주문 내용을 되읊어줍니다. 뭔가 신기하고 재밌죠? 술맛 돋우는 분위기에 자연스럽게 사케를 주문했습니다. 소바집은 술 시키면 꼭 이렇게 볶은 미소를 안주로 주더라고요. 땡볕을 피해 정원을 바라보며 맑은 술을 먹고 있자니 왠지 선비가 된 기분마저 들었습니다.
맛있겠다.
소바 나오기 전 가볍게 주문한 오리로스입니다. 비주얼이 멋져서 주문했는데 양이 진짜 적더라고요. 워낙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라 순식간에 비워버렸습니다. 본고장에서 처음 먹어보는 소바 마키가 나왔습니다. 저는 이 친구가 이날의 베스트였는데요. 한 입 먹는 순간 입에서 소바가 와르르 무너지면서 소바 특유의 향이랑 짭조름이 올라오는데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클래식한 사케랑도 궁합이 훌륭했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주문한 소바가 나왔습니다. 칸다 야부소바는 메밀 10에 밀가루 1의 비율로 면을 만든다던데 운치 있는 분위기에서 은근한 향의 소바를 먹자니 뭔가 근사한 기분마저 들더라고요.
근데 양이 너무 적어서 거의 2분 만에 다 비운 것 같습니다.
기분은 근사한데 속이 허해서 계절 소바를 추가했습니다. 오크라의 양하, 생강, 준사이, 무채 등을 소바에 비벼 먹는 메뉴였는데 저랑 진이는 일본 음식에 익숙해서 맛있게 먹었는데 양하도 그렇고 생강향도 센데다가 준사이랑 오크라의 끈적한 식감 때문에 상당히 취향을 탈 것 같은 메뉴였습니다.
어때?
뭔가 식사보다 안주 같은 느낌? 남은 쯔유는 소바유를 부어서 차처럼 마셨습니다. 뭔가 속이 싹 풀어지더라고요. 칸다 야부소바는 개인적으로 이번 여행에서 가장 좋았던 곳으로 일본스러운 정취를 가득 느끼고 싶은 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완벽한데 여기?
양 많으신 분들은 빼고요.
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 멀리서 들리는 기차 소리마저 완벽했습니다.
밥을 먹었으니 본격 술집에 가야겠죠? 소바집에서 도보 10분, 똑같이 100년이 넘은 곳이지만 다른 의미로 포스가 넘치는 이곳은 1905년에 오픈한 이자카야 미마스야입니다. 뭔가 드라마 세트장 같지 않나요? 입구 쪽에 있는 분위기 좋은 자리에 앉고 싶어서 오픈과 동시에 찾아왔는데 다 예약이 되어 있었는지 안쪽으로 안내받았습니다.
예약
레트로 흉내내는 이자카야가 아니라 찐 레트로라서 포스터랑 메뉴판이 너덜너덜한데 그게 이곳의 멋이죠.
근데 읽으라고 준 건 아닌 것 같아요.
야바이.
노포라서 기대를 안 했는데 사케 라인업이 괜찮더라고요. 평소 좋아하는 시즈오카의 명주 이소지만을 시켰습니다. 일본은 소고기가 아니라 주로 말고기를 육회로 먹죠. 제가 먹었던 말고기들에 비하면 육향이 되게 적어서 그냥 육사시미에 고명 올려 먹는 느낌? 한국에서 노른자 비비고 참기름 찍어 먹다가 그냥 간장에만 먹으려니 좀 심심하더라고요. 되게 담백한 술안주 같았달까요? 어제 먹었던 니코미가 맛있어서 여기서도 주문해봤는데 여긴 가정집 스타일이었습니다. 뭔가 평범하고 밥 생각나는 맛? 안주들이 전반적으로 심심해서 마블링 있는 시모오리 바사시와 아게다시 도우를 주문했습니다. 확실히 바사시는 지방이 있는 쪽이 맛있더라고요. 이제야 좀 술안주 같았습니다. 칸다 야부소바가 워낙 좋았던 것도 있지만 미마스야는 제가 오래전부터 오고 싶었던 곳이라 기대를 너무 했는지 좀 전반적으로 아쉬웠습니다. 사람도 많고 느리고 어수선한 느낌? 메인홀에서 먹었으면 더 나았을까요? 아무튼 잔뜩 마실 각오로 왔는데 그냥 사케 하나와 맥주 하나 적당히 분위기만 즐기다가 나왔습니다. 숙소로 돌아와서 짐을 놓고 좀 쉬다가 일본의 동네 목욕탕 센토로 향했습니다. 얼른 목욕하고 3차 갈 생각이었는데 숙소 옆에 스미다강이 멋져서 한참을 찍고 놀았네요. 센토 다녀올 때면 뭔가 현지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목욕하고 나와서 마시는 병우유까지 감성 충전해줘야죠. 목욕으로 체력 회복하고 산뜻한 상태로 3차를 왔습니다. 가고 싶었던 술집은 닫아서 구글맵 보고 괜찮아 보이는 야키톤 집에 왔는데요. 관광지나 유명 맛집이라기보다 동네 야키톤 집 같았는데 굽는 실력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가볍게 목만 축일 생각으로 왔는데 기대보다 너무 맛있어서 와규 호르몬 야키를 추가 주문했습니다. 군침이 싹 도는 도투마타창 비주얼 보이시죠? 미마스야에서 못 채웠던 진성 술안주 맛에 예상보다 과식을 하고 말았습니다. 동네에 이런 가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대로 하루를 끝내기 아쉬워서 편의점 오뎅과 캔 사케를 사서 라운지에서 마셨습니다.
오뎅 없는 오뎅.
이 사케는 기쿠스이의 후나구치라는 편의점 캔 사케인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편의점 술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나? 약간 헛웃음 나오는 맛?
이렇게만 먹어도 행복하다는 걸 기억해주자.
일본 편의점 오뎅이야 언제나 훌륭하죠?
연기 미쳤다.
한국인답게 뜨끈한 국물 한 모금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여행기에 목소리를 넣은 것은 처음이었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